일본 엘리트 여성들이 한국 남성과의 결혼을 선택하며 대거 일본을 떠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도 긴급 대책회의를 소집했는데요. 이 충격적인 현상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한국으로 날아간 일본 기자가 있었습니다. 아사히신문 국제부 기자 스기모토 아카리, 27세. 바로 접니다. 솔직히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무엇이 그렇게 특별하다는 것인지. 특히 저는 대학 시절 한국 남성과의 안 좋은 경험 때문에 편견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절친 아야코마저 한국 남성과 결혼하겠다고 선언했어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죠. 과연 제가 한국에서 목격한 놀라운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사랑이라는 감정? 아니면 더 냉정한 이유가 있는 것일까요? 제가 서울에서 일주일간 직접 체험하고 목격한 내용을 지금 공개합니다. 제가 직접 조사해본 바로는 상황이 정말 심각했습니다. 후생노동성 발표 자료를 보면 최근 몇 년간 일본 여성과 한국 남성의 국제 결혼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요. 특히 대졸 이상 고학력 여성들 사이에서 이런 경향이 두드러졌습니다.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 여성들에게서는 더욱 뚜렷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었죠. 이것이 단순한 환상이나 로맨스가 아니라 뭔가 구조적인 이유가 있는 것 같았습니다. 결혼정보회사들도 한국 남성에 대한 문의가 늘고 있다고 발표했거든요. 심지어 한국어 학원 수강생 중 상당 비율이 젊은 일본 여성이라는 통계도 있었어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한국 남성과의 연애나 결혼 관련 게시글이 폭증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현상을 접하면서 기자로서 깊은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렇게 똑똑한 여성들의 선택을 바꾸고 있는 걸까요? 단순한 한류 열풍으로 설명하기에는 너무 지속적이고 광범위한 변화 같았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회의적인 마음도 있었습니다. 혹시 미디어가 만들어낸 이상화된 이미지에 현혹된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일본 사회의 만혼 현상과도 관련이 있어 보였습니다. 30대 미혼 여성 비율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에서 기존과는 다른 새로운 대안을 찾고 있는 건 아닐까 싶었죠. 그렇다면 이것이 정말 현명한 선택인지 아니면 또 다른 착각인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더욱이 이런 선택을 하는 여성들은 대부분 높은 학력과 안정적인 직업을 가진 분들이었거든요. 저 자신도 도쿄대 법학부를 졸업하고 지금까지 딱히 연애보다는 커리어에만 집중해왔습니다. 27년간 살아오면서 연애에 대해서는 늘 신중했고 특히 결혼은 매우 현실적으로 접근해야 한다고 생각해왔어요. 그런 제 관점에서 보면 이런 급작스러운 변화가 더욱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때만 해도 저는 이 취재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꿀 거라곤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단지 사회 현상을 객관적으로 분석해보고 싶었을 뿐이었죠. 진실이 무엇이든 제대로 된 팩트를 바탕으로 기사를 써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혹시 이것이 일시적인 유행에 불과한 것인지 아니면 정말 의미 있는 사회적 변화인지 확인하고 싶었어요. 사실 저에게는 한국 남성에 대한 뿌리 깊은 선입견이 있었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시작된 일이었어요. 당시 국제관계학 수업에서 팀 프로젝트를 한 적이 있는데 팀원 중 한국에서 온 교환학생이 있었거든요. 그 학생은 정말 목소리가 컸습니다. 도서관에서 회의할 때마다 다른 학생들이 쳐다볼 정도로 감정적으로 자기 주장을 펼치곤 했죠. 논리보다는 열정으로 사람들을 설득하려 했어요. 저같이 차분하게 데이터와 근거를 바탕으로 이야기하는 사람에게는 너무 부담스러웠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것은 조별과제 마감 일주일 전이었어요. 그 학생이 갑자기 프로젝트 방향을 완전히 바꾸자고 제안했거든요. 다른 팀원들이 반대하자 목소리를 높이며 자기 의견이 더 좋다고 우겼습니다. 결국 팀 분위기가 험악해져서 교수님이 중재에 나서야 했죠. 그때부터 한국 남성은 감정 조절이 어렵고 독선적이라는 인상이 박혔어요. 물론 그 학생 개인의 문제일 수도 있었지만 당시 제게는 한국 남성 전체의 특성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더 결정적이었던 것은 대학원 시절 만났던 남자친구였어요. 재일 한국인 3세 출신으로 법학과 선배였는데 처음엔 다정하고 세심한 모습에 끌렸습니다. 제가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따뜻하게 위로해주고 작은 일에도 관심을 보여줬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감정 기복을 견디기 힘들어졌습니다. 기쁠 때는 하늘을 날듯이 좋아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다녔어요. 반대로 속상하면 며칠씩 연락을 끊고 혼자 사귀려 했습니다. 제가 야근을 하거나 친구들과 약속이 있으면 겉으로는 괜찮다고 하면서도 표정이 어두워졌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혼자서 서운해하고 있었더군요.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을 미덕으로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결국 1년 만에 헤어졌어요. 마지막에 그가 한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차가운 사람이라고 감정이 없는 로봇 같다고 하더군요. 그런 경험들 때문에 저는 한국 남성에 대해 단정을 지었습니다. 정이 많다는 것은 결국 감정 조절이 어렵다는 뜻이고 그런 사람과는 안정적인 관계를 유지하기 어렵다고요. 일본 남성들은 적어도 예측 가능했습니다. 감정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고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며 관계를 이어가죠. 물론 때로는 답답하기도 했지만 적어도 갑작스러운 변화나 충돌은 없었어요. 그런 제게 최근의 한류 열풍은 이해하기 어려운 현상이었습니다. 왜 굳이 복잡하고 감정적인 관계를 선택하려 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제 생각이 완전히 흔들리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절친한 친구인 아야코가 갑자기 약혼 소식을 전해온 것이었어요. 상대가 한국 남성이라고 하더군요. 전화로 들었을 때 잠시 말문이 막혔습니다. 아야코는 저보다도 커리어에 집중하는 친구였습니다.
도쿄대 법학부를 수석으로 졸업하고 대형 로펌에 취직했어요. 검사 시험도 일발 합격해서 장래가 촉망되는 법조인이었죠. 법정에서는 냉철하고 논리적인 모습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런 아야코가 갑자기 결혼한다니 놀랐는데 한국으로 이주한다는 말까지 들으니 더욱 당황스러웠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커리어를 포기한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다음 날 바로 카페에서 만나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봤어요. 아야코는 제가 본 적 없을 만큼 환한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새로운 세계를 발견한 사람처럼 반짝이는 눈빛이었어요. 아카리, 그 사람은 정말 달라. 내 말을 진짜로 들어줘. 처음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갔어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물어봤죠. 무슨 말을 들어준다는 것이야? 내 일 이야기, 내 꿈 이야기. 일본 남자들은 여자 일 따위는 관심도 없잖아. 적당히 맞장구만 쳐주고 말아. 하지만 민수는 내가 맡은 사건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물어봐. 내 법정 전략까지 같이 고민해줘. 아야코의 말에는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그동안 만난 일본 남성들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이었어요. 커리어를 포기하라고 압박하지도 않고 오히려 더 높은 곳을 향해 도전하라고 응원해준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납득할 수 없었어요. 아야코, 그래서 커리어를 버리겠다는 것이야? 지금까지 쌓은 것을 다 포기하고? 버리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야. 서울에서도 국제 로펌은 많고 한일 관계 전문 변호사로 활동할 수 있어. 오히려 기회가 더 많을 수도 있다고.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감정에 휩쓸린 결정 같았어요. 한류에 빠져서 현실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것이 아닐까 싶었죠. 냉정한 판단력으로 유명한 아야코가 이럴 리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 남자가 정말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야? 겉모습에 속는 것 아니야? 아야코는 잠시 진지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카리, 너는 아직 진짜 파트너십이 무엇인지 모르는 것 같아. 나도 처음엔 그랬어. 하지만 민수를 만나면서 깨달았어. 사랑이라는 것은 감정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곰곰 생각해봤습니다. 제 주변에 이런 사례가 아야코만이 아니었거든요. 최근 몇 년 사이 대학 동창들 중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여러 번 들었습니다. 기자로서 직감이 작동했어요. 이것은 단순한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어떤 사회적 현상인 것 같았습니다. 뭔가 구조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제대로 취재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죠. 다음 날 바로 편집장에게 기획을 제안했습니다. 한국 출장을 통해 이 현상을 직접 취재해보고 싶다고요. 일주일 정도면 충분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첫날부터 모든 것이 꼬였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부터 비가 억수같이 내리고 있었어요. 일기예보에서는 맑다고 했는데 전혀 예상치 못한 상황이었죠. 공항에서 택시를 잡기도 어려웠고 기사님과의 의사소통도 생각보다 힘들었습니다. 겨우 호텔에 도착했을 때는 온몸이 다 젖어 있더군요. 체크인을 하려는데 예약이 제대로 안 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한참을 기다린 끝에야 방을 배정받을 수 있었습니다. 첫날부터 이런 식이니 앞이 막막했어요. 계획했던 인터뷰 일정도 순조롭지 못했습니다. 국제결혼상담소에서 약속한 전문가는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다며 일정을 취소했어요. 한일 커플들을 만나기로 한 모임도 태풍 경보 때문에 연기됐습니다. 일본에서는 이런 일이 거의 없었거든요. 설상가상으로 카메라와 녹음기를 담은 가방이 비에 젖어버렸어요. 택시에서 내릴 때 우산이 바람에 뒤집히면서 가방이 완전히 물에 젖은 상태가 됐습니다. 호텔 방에서 장비를 꺼내보니 노트북까지 물이 들어간 상태였어요. 몇 시간 동안 헤어드라이어로 말려보려 했지만 전원이 켜지지 않았죠. 화면에는 이상한 줄만 나타났습니다. 취재 자료와 인터뷰 질문지가 모두 그 안에 들어있었는데 접근할 수가 없었어요. 혼자 이국 땅에서 이런 상황을 맞으니 정말 막막했습니다. 일본에서는 모든 것이 예측 가능하고 체계적으로 돌아갔는데 여기서는 계획이라는 것이 무의미해 보였어요. 언어 장벽까지 더해지니 더욱 답답했죠. 호텔 근처를 걸어다니며 상황을 정리해보려 했습니다. 그런데 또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일기예보 앱을 확인해봐도 비 소식은 없었는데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지더군요. 우산도 없이 나온 저는 황급히 건물 처마 밑으로 피했습니다. 그때 문득 의심이 들었어요. 혹시 제가 너무 성급하게 판단한 것은 아닐까요? 하지만 동시에 이런 혼란스러운 환경에서 어떻게 안정적인 관계를 만들 수 있을까 하는 의문도 들었습니다. 무작정 걸어다니다 보니 길도 잃었어요. 스마트폰 GPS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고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물어봐도 영어로 소통하기 어려웠습니다. 그제서야 한국어를 전혀 준비하지 않고 온 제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졌어요. 비를 피하려고 급하게 뛰다가 젖은 바닥에 미끄러져 넘어졌습니다. 무릎이 아프고 바지도 찢어졌어요. 손바닥에는 상처가 났고 가방 속 남은 자료들까지 바닥에 흩어졌죠. 그 순간 정말 절망적이었습니다. 취재는 시작도 못 해봤는데 이미 모든 것이 엉망이 됐거든요. 처마 밑에 앉아서 무릎을 어루만지며 생각했어요. 과연 제가 이곳에서 무엇을 찾을 수 있을까? 유카가 말한 그런 대단한 것들이 정말 존재하는 걸까? 그때였습니다. 누군가 저에게 조심스럽게 다가오더니 낮은 목소리로 말을 걸었어요. 괜찮으세요? 많이 다치신 것 같은데요. 고개를 들어보니 30대 초반 정도로 보이는 남성이 검은색 우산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키는 그리 크지 않았지만 안정적인 인상이었어요. 얼굴에는 진짜 걱정스러운 표정이 가득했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별것 아니에요. 저는 황급히 일어나려 했는데 무릎이 아파서 잘 서지질 못했어요. 그러자 그분이 자연스럽게 제 팔을 살짝 잡아 일으켜 세워줬습니다. 강요하지 않는 자연스러운 동작이었어요. 물에 젖은 노트북을 보고 계시네요. 전원은 켜지세요? 바닥에 흩어진 물건들 중에서 노트북을 발견하고 물어보더군요. 자세히 보니 노트북 키보드 사이로 물이 스며든 것이 보였어요. 아니요, 아까부터 안 켜져요. 아마 완전히 망가진 것 같아요. 그러시는군요. SSD는 살릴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절대 전원 넣지 마시고 조심히 닦아야 해요. 자칫 잘못하면 메인보드까지 손상될 수 있거든요. 그분의 말투는 제가 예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크지도 않고 감정적이지도 않았어요. 차분하고 낮은 목소리로 필요한 정보만 정확히 전달했죠. 마치 의사가 환자에게 설명하는 것처럼 안정감이 있었습니다. 우선 우산 쓰세요. 더 젖으면 안 되니까요. 제 머리 위에 우산을 씌워주며 말했습니다. 자신은 비를 맞으면서도 자연스럽게 저를 우산 안으로 들여보내주더군요. 그 순간 따뜻한 배려심을 느낄 수 있었어요. 무릎도 꽤 깊게 베었네요. 병원 가보셔야겠어요. 감염될 수 있거든요. 아니요, 괜찮아요. 이 정도는 별것 아니에요. 상처가 생각보다 깊어 보이는데 소독은 하셔야 할 것 같아요. 근처에 작은 의원이 있거든요. 걸어서 5분 정도면 갈 수 있어요. 말을 끝내기도 전에 자연스럽게 방향을 안내해줬습니다. 강요하지 않으면서도 확실한 도움을 주는 방식이었어요. 마치 가족을 챙기는 것처럼 자연스러웠습니다. 병원까지 가는 동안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했습니다. 정성우라는 이름의 다큐멘터리 제작사에서 PD로 일한다고 했어요. 목소리 톤이나 말하는 방식에서 진정성이 느껴졌습니다. 혹시 일본 분이세요? 취재 때문에 오신 것 같은데요. 네, 어떻게 알았어요? 카메라 가방이랑 녹음기, 그리고 인터뷰 자료들 보니까요. 기자이신가 봐요. 무슨 주제로 취재하세요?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솔직히 말해도 될까 고민됐거든요. 하지만 정성우 씨의 자연스럽고 진지한 태도에 마음을 열게 됐어요. 판단하거나 평가하려 드는 기색이 전혀 없었거든요. 한국 남성과 결혼하는 일본 여성들에 대해 취재하고 있어요. 정성우 씨는 빙긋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놀라거나 어색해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더군요. 아, 그런 주제로군요. 요즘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들었어요. 흥미로운 주제일 것 같네요. 정성우 씨 덕분에 무릎 치료를 받고 나니 한결 나아졌습니다.
간단한 소독과 밴드 처치였지만 의사 선생님이 정성우 씨를 아는 사이인 것 같았어요. 자연스럽게 인사를 나누는 모습을 보니 동네에서 신뢰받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며칠 후 정성우 씨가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을 소개해주겠다고 연락했어요. 한일 국제결혼 지원 모임을 통해 알게 된 커플이 있는데 인터뷰에 응해줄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일본 여성이 아야코였던 것입니다. 정말 우연이네요. 세상이 참 좁다고 느껴져요. 정성우 씨도 신기해하며 말했습니다. 이런 인연이 이어지는 것도 흥미롭다고 하더군요. 다음 날 아야코의 약혼자 김민수 씨를 만나러 갔습니다. 그의 아파트에 초대받았는데 거기서 제가 목격한 광경은 정말 놀라웠어요. 제 예상과는 완전히 달랐거든요. 김민수 씨는 아야코가 오기 전부터 부엌에서 음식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단순히 도와주는 수준이 아니라 메인으로 요리를 하고 있더군요. 일본식 돈가스와 미소된장국까지 만들고 있었어요. 아야코가 요즘 신경 쓸 일이 많아서 피곤해해요. 집에서는 좀 쉬었으면 해서요. 그리고 일본 음식이 그리울 것 같아서 만들어보고 있어요. 그의 말투에서 자랑이나 과시는 전혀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냥 당연한 일인 것처럼 말했어요. 마치 숨 쉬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태도였습니다. 요리 실력도 생각보다 훌륭했어요. 돈가스는 바삭하게 튀겨졌고 된장국 맛도 일본에서 먹던 것과 비슷했습니다. 어디서 배웠는지 물어보니 아야코를 만난 후에 일본 요리책을 사서 연습했다고 하더군요. 아야코가 도착했을 때 김민수 씨의 행동을 더 자세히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아야코가 피곤해하는 표정을 짓자 바로 어깨를 주물러줬어요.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몸이 먼저 움직이는 것 같았습니다. 저녁 식사 후에는 설거지를 하면서 아야코에게는 소파에서 쉬라고 했죠. 아야코가 도와준다고 하자 오늘은 특별히 손님이 왔으니까 같이 쉬자고 하더군요. 민수 씨, 평소에도 이렇게 하세요? 제가 물어보니까 김민수 씨는 당연하다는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제가 쉬는 날은 아내가 논다고 생각해요. 둘 다 일하는데 집안일까지 아야코 혼자 할 이유가 없잖아요. 더군다나 아야코는 저보다 훨씬 바쁘니까요. 이런 태도가 일회성이 아니라는 것을 며칠간의 관찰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어요. 김민수 씨는 진짜로 생활에서 이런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여줬습니다. 빨래를 개거나 장을 보러 갈 때도 자연스럽게 함께했어요. 심지어 아야코가 좋아하는 일본 과자를 사러 멀리까지 가기도 했습니다. 아야코 부모님께 안부 전화를 드릴 때도 함께 통화하며 서툰 일본어로 인사를 했어요. 부모님이 걱정하실까봐 일본어 공부하고 있어요. 아직 어려워서 잘 안 되지만 마음만은 전달되길 바라거든요. 이 말을 들었을 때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상대방 부모님을 위해 언어까지 배우다니요. 이런 세심한 배려는 일본 남성들에게서도 쉽게 볼 수 없는 모습이었어요. 김민수 씨의 이런 모습들은 제가 과거에 만났던 한국 남성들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감정적인 표현보다는 실질적인 행동으로 사랑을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취재 넷째 날 망가진 장비 때문에 여전히 고생하고 있었습니다. 노트북 수리점을 여러 군데 다녀봤지만 물에 젖은 상태에서는 복구가 어렵다는 말만 들었어요. 취재 자료를 다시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었죠. 그때 정성우 씨가 연락을 했어요. 장비 복구 문제로 고생하고 계시죠? 저희 팀에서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팀원 중에 컴퓨터에 능통한 사람이 있거든요. 사실 저는 처음에 조금 망설였습니다. 전혀 모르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부담스러웠거든요. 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고 정성우 씨의 진심 어린 제안을 거절하기도 어려웠어요. 정성우 씨의 제작팀을 만나러 갔는데 거기서 또 다른 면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5명 정도의 팀원들이 함께 제 노트북을 분해해서 복구 작업을 해주고 있었거든요. 마치 자기 일처럼 진지하게 임하고 있었어요. 이것 완전히 망가진 것은 아니에요. 메인보드만 잘 말리면 될 것 같은데요. 물이 들어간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았으니까 가능성이 있어요. SSD는 괜찮을 것이에요. 데이터는 살릴 수 있어요. 다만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네요. 한 명이 아니라 팀 전체가 나서서 도와주고 있었어요. 그것도 전혀 모르는 외국인 기자를 위해서 말이죠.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대가를 바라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작업하는 동안 정성우 씨가 따뜻한 커피를 가져다 줬습니다. 설탕과 크림도 함께 준비해서 제 취향에 맞게 탈 수 있도록 배려해줬어요. 혼자 하려고 하시잖아요. 함께하면 덜 무겁습니다. 저희도 해외에서 취재할 때 현지 분들 도움 많이 받았거든요. 이 말이 제 마음을 크게 움직였습니다. 단순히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왜 도움을 주는지 그 이유까지 자연스럽게 설명해 주더군요. 저도 몽골에서 다큐 찍을 때 정말 고생했어요. 언어도 안 통하고 장비도 문제가 생기고 그때 현지 목동 아저씨가 사흘 동안 도와주셨거든요. 그때 혼자서는 절대 할 수 없는 일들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정성우 씨의 팀은 제가 혼자 애쓰는 모습을 보고 자발적으로 도움을 준 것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이런 상호 부조가 자연스러운 문화인 것 같았어요. 몇 시간 후 노트북이 어느 정도 작동하기 시작했을 때 저는 정말 감동했습니다. 취재 자료도 대부분 살아났고 카메라 기능까지 정상적으로 돌아왔어요. 하지만 그들은 대단한 일을 한 것처럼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일은 우리끼리는 자주 해요. 서로 돕고 사는 것이죠. 특히 같은 업계에서 일하는 사람들끼리는 더 그렇고요. 그들의 태도에서 자연스러운 연대 문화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이 필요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이었어요. 경쟁보다는 협력을 우선시하는 문화였죠. 이때부터 제 편견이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과거에 만난 한국 남성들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거든요. 개인의 성격과 전체 문화를 혼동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워졌어요. 며칠간의 관찰을 통해 저는 한 가지 중요한 발견을 하게 됐습니다.
한국 남성들이 보여주는 매력이 단순한 친절이나 다정함이 아니라는 것이었어요. 뭔가 더 깊은 철학이 바탕에 깔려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정성우 씨와 더 깊은 대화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취재 마지막 날 저녁 한강공원에서 산책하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저는 그동안 품고 있던 궁금증을 직접 물어봤습니다. 한국 남성들이 이렇게 세심하게 배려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제가 만난 분들은 모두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정성우 씨는 잠시 생각하더니 진지하게 대답했습니다. 저희는 가족을 지키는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가족이 가장 중요한 가치 중 하나거든요. 가족을 지킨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슨 의미인가요? 크게 말하지 않고 오래 지켜보는 식이죠. 상대방이 힘들어하면 옆에서 버팀목이 되어주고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함께 해결하고요. 말로 사랑한다고 100번 말하는 것보다 실제로 함께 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 말을 들으면서 저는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제가 과거에 만난 감정적인 한국 남성들과는 완전히 다른 유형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에요. 그럼 일본 남성들과는 어떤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일본 남성분들도 각각 다르시겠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거리감이 있는 것 같아요. 예의는 지키지만 깊이 들어오지는 않는 느낌? 정해진 규칙 안에서만 관계를 유지하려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정성우 씨의 분석은 정확했습니다. 일본 남성들은 정해진 규칙과 예의 안에서 관계를 유지하려 하죠. 하지만 이런 한국 남성들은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하면서도 핵심적인 책임감은 놓치지 않았어요. 결혼이나 연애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에요? 같이 살아갈 준비가 되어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함께 헤쳐나갈 수 있는지, 서로의 꿈을 응원해 줄 수 있는지 그런 것이죠. 이 대답이 제게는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감정보다는 실질적인 동반자 관계를 추구한다는 뜻이었거든요. 일본에서는 연애와 결혼을 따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연애는 감정적이고 낭만적이지만 결혼은 현실적인 조건들을 따져보는 것이죠. 한국도 비슷하긴 한데 저희는 처음부터 함께 살아갈 사람을 찾는다는 생각으로 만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엔 조금 진중해 보일 수도 있지만 한번 마음을 정하면 끝까지 함께하려고 노력하죠. 정성우 씨의 말을 들으며 저는 한국 남성들의 사랑 방식을 이해하게 됐습니다. 순간적인 감정의 폭발보다는 지속 가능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데 집중한다는 것이었어요. 취재 마지막 날 아야코와 김민수 씨의 결혼식에 참석하게 됐습니다. 작은 규모의 가족 중심 결혼식이었는데 놀랍게도 제 어머니도 참석하셨어요. 아야코가 특별히 초대해드렸다고 하더군요. 아카리가 이번 취재로 많이 힘들어했다고 들었어요. 어머니도 한번 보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니는 처음 오신 한국이 신기하신지 이것저것 물어보셨습니다.
그런데 식이 진행되던 중 정성우 씨가 마이크를 잡고 나서는 것이었어요. 오늘 이 자리에 일본에서 먼 길 오신 분이 계신데요. 아카리 어머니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정성우 씨는 어머니를 향해 깊게 인사를 드리더니 일본어로 축사를 시작했습니다. 발음은 서툴렀지만 정말 정성스럽게 준비한 것이 느껴졌어요. 어머니, 한국까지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카리 씨는 정말 훌륭한 기자입니다. 저희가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어머니가 잘 키우셨습니다. 어머니가 깜짝 놀라시며 눈물을 글썽이는 모습을 보니 저도 울컥했습니다. 제가 취재차 온 것인데 이렇게까지 배려해주다니요. 이런 세심한 마음씀이 실제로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을 본 것이었거든요. 식이 끝나고 김민수 씨와 마지막 인터뷰를 했습니다. 일본 여성들에게 한국 남성의 매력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김민수 씨는 잠시 생각하더니 담담하게 답했습니다. 한국 남자는 다정한 게 아니라 책임진다는 거죠. 말로만 사랑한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함께 살아갈 방법을 찾는 것이에요. 아야코의 꿈도 제 꿈처럼 생각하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함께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고요. 이 말이 제 취재의 핵심을 관통했습니다. 일본 고학력 여성들이 한국 남성을 선택하는 이유는 드라마틱한 로맨스 때문이 아니었어요. 진짜 파트너십을 원했기 때문이었죠. 공항으로 가는 길에 정성우 씨가 어머니와 저를 배웅해 주셨습니다. 어머니는 정성우 씨께 정말 고맙다며 몇 번이나 인사를 드렸어요. 좋은 기사 나올 것 같네요. 처음 생각하셨던 것과는 다른 결론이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완전히 다른 결론이 나올 것 같아요. 처음엔 일본 여성들이 착각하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어떤 결론이요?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사랑이라기보다는 함께 살아갈 준비가 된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더라고요. 감정적인 끌림보다는 실질적인 동반자 의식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정성우 씨가 빙그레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것이 맞는 것 같아요. 사랑은 시작이고 진짜 중요한 것은 그 다음이니까요. 일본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이번 취재를 정리해봤습니다. 처음에는 일본 여성들의 착각을 밝히려 했는데 오히려 제 편견이 깨진 시간이었어요. 한국 남성들이 보여준 것은 화려한 로맨스가 아니라 실질적인 동반자 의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일본 여성들이 진정으로 원하던 관계였던 것이죠. 사랑보다는 신뢰, 감정보다는 실천, 그런 가치들이 이들을 한국으로 이끈 진짜 이유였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바랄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